이름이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를 드러내는 진동이며 정체성을 담은 파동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존재의 중심과 연결되려는 깊은 본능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성경 속 가장 신비로운 이름이 등장하는 그 순간은 모든 영적 여정의 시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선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물으면 제가 뭐라고 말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언어로 번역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원어 히브리어로 돌아가 보면 그 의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히브리어 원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EhyehAsherEhyeh. 직역하면 나는 이다, 나는, 혹은 나는 나다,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한국어 성경은 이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번역해 놓았죠. 이 번역은 과연 정확할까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해석은 존재의 독립성과 자존성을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을 마치 고정된 개념, 정의 가능한 하나의 존재자로 축소해버리는 위험이 있습니다. 에히에는 히브리어 동사 하야, 즉 되다, 존재하다의 일 인칭 미래형입니다. 즉 에히에는 나는 될 것이다 혹은 나는 존재할 것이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이 단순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어떤 존재인지 묻는 모세에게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존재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 I am that I am. 이 표현은 형태가 없고 고정되지 않으며 항상 변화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궁극적 의식의 선언처럼 들립니다. 즉 이 구절은 하나님이 어떤 특정한 개념, 이미지, 규칙, 교리로 한정될 수 없는 존재임을 말합니다. 나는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나는 나 그 자체임을 드러냅니다. I am, 나는 존재합니다. 이보다 더 순수한 표현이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신학적인 설명을 넘어서 깊은 영적 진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나는이라고 말할 때 그 뒤에 오는 어떤 단어든 당신의 정체성과 연결됩니다. 나는 실패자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병들었어. 당신은 이런 말을 함으로써 무한한 존재인 자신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합니다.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 즉 어떤 형태든 어떤 정체성이든 그 안에 갇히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면 우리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존재다. 이 말은 단순히 철학적인 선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의 확장, 영혼의 자각, 삶의 주인으로 다시 서는 내면의 선언입니다. I am that I am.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 이 말은 과거에 머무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로 뻗어나가며 매 순간 지금을 창조하는 선언입니다. 신학자들은 이 구절을 하나님의 전능함과 자존성을 드러내는 말로 보았지만 히브리어 문맥과 동사의 의미, 그리고 고대 근동의 언어적 흐름을 보면 이는 훨씬 더 유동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살아 숨쉬며 지금 이 순간 존재로서 깨어있는 의식 그 자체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말합니다. 너는 나를 붙잡을 수 없다. 나는 이름으로 가둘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 이 선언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급진적이며 가장 해방적인 영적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신뿐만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에 대한 궁극의 자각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질문이 돌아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내가 되어가는 존재인가? 나는 내가 되고자 하는 모든 가능성인가? 나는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존재인가? 출애굽기의 이 짧은 한 구절은 우리의 이름, 정체성, 의식, 그리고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다시 바라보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선언이 됩니다. I am that I am. 나는 나다. 나는 내가 되는 존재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생명이다. 그리고 당신 역시 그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름이란 그저 부름을 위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깨어남의 선언입니다. I am. 그 말 한마디로 우리는 영혼의 중심에 닿을 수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슴 깊이 되새겨보세요. 그리고 말해보세요. 나는 나다. 그 말 속에는 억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깊은 진실과 만나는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깨어있는 자의 길에 따뜻한 등불이 됩니다. 감사합니다.